자, 123페이지, 이제 교재를 갖고 계신 분들은 123페이지를 펴보세요. 자, 사용자 재질. 그러니까 우리가 여태까지 모델링을 했으니까, 자, 이거를 모델링의 재질을 이제 선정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 재질로 인해서 우리가 모델링 한 것을 물성치를 알아볼 수 있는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작성했던, 자, 이 모델링을 가지고 <clears throat> 재질을 만들어서 집어넣어서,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2 버전까지는 지금 재질하고 색깔 같은 게 보면은, 자, 여기 관리 탭에 가시면 있는, 자, 스타일 편집기 이 안에 들어 있었던 게 정상이었는데 이제 없어졌죠. 네, 그래서 아마 2013 버전부터 하신 분들은 왜 스타일 편집기에 지금 재질이 없느냐, 왜 이거 뭐가 에러가 난 게 아니냐, 이런 오해를 하실 수 있는데요. 자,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자, 그게 도구 탭에 있는 재질 및 모양으로 완전히 빠져버렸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요거는 재질하고 이제 색깔에 대한 이 명령어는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풀다운 메뉴에 보시면 얘하고 얘가 좀 크기가 작긴 하지만 얘하고 이제 모양이 똑같게 생겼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요거는 재질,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색깔, 그렇죠? 그래서 얘를 눌러도 되고 얘를 눌러도 됩니다. 그러면은 둘이 똑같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재질을 한번 입혀볼까요? 자, 사용자 재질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자, 도구 탭에서 재질 명령을 클릭한 다음에, 자, 보시면은 지금 이거는 조심하셔야 될 게, 재질을 새로 만들 수도 있는데, 재질을 새로 만들게 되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그 많은 물성치들을 일일이 다 기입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 물성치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렇게 강철이란 것을, 자, 이걸 일단 여기로 위로 올려 볼게요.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 다음에 추가 해가지고, 자, 문서 재료 여기에 클릭하면은 강철, 자, 강철이 보시면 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강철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자, 강철을 이제 보시면 지금 일반이 지금 글씨가 좀 굵죠. 자, 옛날에는 더블 클릭을 하면 됐었습니다만 지금은 그냥 클릭만 하면은, 자, 보세요. 이게 조금 굵어졌죠? 그 글씨가. 자, 이렇게 되면은, 요게 바로 지금 현재 그 부품의 재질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녀석을 이용해서 재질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제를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가 복제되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자, 재질 이름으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바뀌었죠? 자, 클릭.
자, 이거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편집 명령을 누르게 되면은, 자, 좀 최초니까 좀 읽는 순간이 좀 걸리고요. 자, 이렇게 재질 편집기가 나오게 됩니다. 뭐 아이디나 모양 요거는 이제 색깔을 나타내는 것인데, 자, 이 물리적으로 가게 되면은, 자, 기본 정보와 기본 열과 기계적인 것과 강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물성치들을 자, 입력을 하게 됩니다. 이게 보면은 그 새로 만들게 되면 이런 그 재질 같은 거를 전부 다 이렇게 다시 처음부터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가장 비슷한 그나마 유사한 재질을 선택을 해가지고 복제를 한 다음에 쓰는 게 그나마 낫습니다. 자, 이 녀석은 필요 없으니까 자, 지우죠. 자, 지우는 거는 자, 2014의 버그인데 마우스 그 해당 재질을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렀을 때 보면은 삭제가 없죠. 근데 보면 물음표 두 개짜리 있지 않습니까? 이게 삭제입니다. 글자가 이제 텍스트가 깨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요거를 클릭하면은 삭제됩니다. 그리고 자, 보시면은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글자 크기가, 글자가 진해지게 되죠. 자, 한번 화면으로 보면은 티타늄을 이렇게 한 번만 클릭하면 이렇게 바뀌고, 일반도 한 번만 클릭하면 이렇게 바뀌고, SS400도 이렇게 한 번만 클릭하면 바뀌죠. 이렇게 자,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녀석을 이용해서 자, 우리가 이 녀석의 물성치를 이제 확인을 해 봐야겠는데, 물성치를 확인하는 방법은 자, 어플리케이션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서 iProperty를 클릭하시면은 맨 오른쪽에 물리적 탭이 있습니다. 여기 가시면 자, 재질이 이렇게 바뀌어 있죠. 자, 현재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데, 자, 요청된 정확도를 매우 높음으로 설정하신 다음에 업데이트 버튼을 한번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보세요. 다시 갈까요? 자, 다시 어플리케이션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그죠? 맨 밑에서 세 번째 보시면 iProperty라는 것이 있습니다. 클릭하세요. 자, 그 다음에 물리적 탭에 가셔가지고 맨 끝에 있죠? 그 다음에 자, 요청된 정확도를 매우 높음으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업데이트 버튼을 클릭하면 여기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그죠? 자, 질량은 1kg 정도고 면적은 이렇게 되면 체적은 이렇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방금 전처럼 해가지고 스타일 편집기에서 자, 여기 재질에서 재질을 만들었는데, 우리가 SS400이라고 없던 재질을 하나 새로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럼 그 재질을 이제 등록을 시켜야겠죠? 자, 등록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관리 탭에 스타일 편집기에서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SS400이라고 요거를 새로 만들었으니까 라이브러리에 저장하겠습니까? 여기 얘만 아니오 나왔죠? 얘만 얘로 해야 되는데 나머지는 다 아니오로 하죠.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 스타일 편집기에 자, 강철이란 재질이 들어가 가지고 앞으로는 이제 다른 파일에서도 강철이라는 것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거 하나, 스타일 편집기의 저장, 지금 아마 저장 버튼이 활성이 안 돼서 여기서부터 아예 못 따라오신 분이 있을 거예요. 그죠? 네, 있으실 겁니다. 이거는 왜 저장 버튼이 활성화가 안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봅시다. 자, 파일을 닫아버리세요. 그냥 일단 모든 파일을 닫습니다. 인벤터의 모든 파일을 닫으세요. 그런 다음에 프로젝트를 클릭합니다. 자, 프로젝트를 클릭하게 되면은 자, 지금 현재 디폴트, 프로젝트의 디폴트가 체크가 되어 있죠. 자, 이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중급 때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디폴트가 되어 있을 때 밑에 보시면은 여기 위에서 네 번째 보시면은 스타일 라이브러리 사용이 여러분들은 읽기 쓰기가 되어 있지 않고 읽기 전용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게 읽기 쓰기 상태가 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바꾸느냐? 자, 얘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읽기 쓰기와 읽기 전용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읽기 전용이 되어 있으면 안 되고요. 읽기 쓰기로 바꿔주세요. 저장하고 종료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아까 그 파일을 열게 되면 아까는 자, 관리 탭의 스타일 편집기 옆에 저장 버튼이 업데이트가 안 되었을 텐데, 자, 지금은 이제 저장 버튼이 지금 딱 보이게 됩니다. 이제 누를 수가 있게 돼 있죠. 그래서 눌러서 아까처럼 여러분들이 이 사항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